어, 일월 이십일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로 오십구 절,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로 오십구 절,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로 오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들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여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칠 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를 싸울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말씀으로 하루 열어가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는 은총의 자녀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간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예기치 않은 질병과 고통 속에 있는 사람에게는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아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자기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얘기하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이 오늘 그런 수군거림 속에서 아버지께 올 자, 나를 믿는 자에게 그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아버지께 올 자, 예수님께 끌려와서 생명의 떡을 믿게 하는 자가 누구냐? 첫째로 보면 하나님께 이끌림을 받았다. 내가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권적인 이끌림으로 온 자들이 예수를 생명의 떡으로 믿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요, 예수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이 결국 뭐다? 생명의 떡을 믿는 자라고 얘기합니다. 중요한 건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를 믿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이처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생명의 떡이라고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에 이르렀다고 하는 것은요, 나를 주님이 이끌어갔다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이 있어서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두 번째로 이 생명의 떡에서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합니다? 이 생명의 떡은 곧 예수님의 죽음과 관련했다는 거죠. 내 살과 피를 먹는 자만이 영원히 살게 되어질 것이라는 얘기를 곁들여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주님의 생명의 떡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죽으심이 전제되어졌을 때 그것을 믿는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해주고 있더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꼭 기억해야 될 것은요, 주님의 죽으심이 없더라면 오늘 저와 여러분 없다는 것입니다. 주의 죽으심이 있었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자가 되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무엇일까요? 의미는요? 저는 이것을 적용하고 싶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뭐하라? 받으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굉장히 혼란합니다. 뭐 가짜뉴스를 처벌한다기도 하고요. 모든 것이 정말 어떤 것을 믿어야 될지 모르게 정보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어떤 걸 정보가 진짜 정보인지를 분별하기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인간의 가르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으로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의 가르침은요, 인간의 말씀, 가르침으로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인간의 가르침으로 받아들이지 말면 그 가르침을 따라간다도 우리에게 명예, 부, 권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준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명예를 얻는 법, 부를 얻는 법, 권세를 얻는 법, 사람이 잘 따르는 법, 이 땅에서 처세에서 성공하는 법, 그것을 가르치지만 주님의 가르침은 영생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얘기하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영으로 삽니다. 사람은 떡으로 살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라는 사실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죽으심이 핵심입니다. 왜 죽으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죠. 남을 위한 희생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우리들이 희생해야 됩니다. 때때로 저도요, 작은 도서관을 운영하다 보니까요, 행정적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과 얽히게 되어집니다. 뭐 수원시 지체장애인협회, 시니어클럽, 뭐 버드내 복지관, 서호복지관이 연결되어집니다. 근데요, 때때로는 행정 처리를 할 때 보면 너무나도 답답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뭘 하다 보면 때때로는 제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요, 화가 나기도 합니다. 왜요? 합리적이지 않고요, 체계적이지 않고요. 주먹구구식 행정을 볼 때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가도 막 제가 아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때때로는 컴플레인도 하고 그거 옳지 않냐라고 전화도 항의하기도 하지만 그러다 생각하는 게 뭐냐면 희생해야지라는 것입니다. 그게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는 거라는 거죠. 내 뜻, 내 생각이 맞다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그 사람들 따라가줘야겠다. 희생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렇게 살아가야 돼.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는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 바로 영생의 길이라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영원으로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영원한 길에 우리가 이루어야 한다는 사실들을 기억하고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생의 길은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총이었기 때문에 뭐 할까요? 겸손하게 쫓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혼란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때 꼭 기억할 것은요, 사람의 가르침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쫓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영장 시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주님 붙들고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어떠한 순간에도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을 살아갈 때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의 백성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오늘 살아간 우리 성도들, 자녀들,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과 윤수일 목사와 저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날마다 돌보아 주시옵소서. 이 험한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용기도 주시고 피할 길도 주시고 능력도 덧입혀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국가를 기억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고 믿는 자가 기도해야 될 때인지 기억하고 기도함으로 이 국가가 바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주권이 간섭되어지는 귀한 대한민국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 선교적 교회로 나갈 수 있도록 전촌동 수원 아버지 장흥교회 성도들 물밑에 붙여주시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예담 작은 도서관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